음, 이번 시간에는 자바스크립트의 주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주석이란 말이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요. 음, 주석은 우리가 이제 보통 코멘트라고 합니다. 코멘트. 음, 코멘트, 아, 코멘트. 우리가 뭐 할 말이 없다. 인터뷰 같은 걸 할 때 할 말이 없다. 그럼 노코멘트라고 하죠. 할 말이 없다. 그럼 코멘트라는 거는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할 말이라는 게 이제 컴퓨터한테 할 말이 아니고 사람한테 할 말이 있다 이겁니다. 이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보고 있는 사용자한테, 어, 그 사용자는 물론 어, 타인도 될 수 있겠지만은 다른 개발자도 될 수 있겠지만은 자기 자신도 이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보는 사람이죠. 주석을 다는 게, 주석을 하-, 어, 설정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코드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코드를 작성할 때는 뭔가를 집중해서, 어, 코드를 작성하게 되고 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면서 코드를 작성하는데, 어, 그게 이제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 어, 지나고 나면은, 어, 자기 자신도 어떻게 이 코드가 작성된 건지가 헷갈릴 경우가 있어요. 이게 뭐 하는 거지? 이렇게. 네, 그런데 주석을 좀 달아두면은 나중에 그 코드를 다시 봤을 때, 아, 이게 이런 거구나라고 조금 더 이해하기 쉽도록 만듭니다. 자, 설명이 나와 있죠? 자, 자바스크립트 주석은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설명하는 데 사용한다. 그리고 더 읽기 쉽게 만든다. 자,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자바스크립트 주석을 사용해서 실행을 방지할 수도 있다. 어, 실행이 되지 않도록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테스트를 진행할 때, 어, 이 부분이 실행이 됐을 때와 또 실행이 되지 않았을 때를 테스트해보고 싶어요. 그런데 그 코드 자체 전체를 다 지우면은 나중에 다시 작성하려면 조금 힘들겠죠. 그래서 잠깐 실행이 되지 않도록 좀 막고 싶다, 방지하고 싶다. 네, 그럴 때도 사용을 한다는 겁니다. 자, 주석에는 크게 이제 한 줄짜리 주석이 있고요. 한 줄짜리 주석은 이렇게 더블 슬래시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는 게 있고, 그리고 여러 줄 주석, 여러 줄 주석은, 어, 슬래시 별, 별 슬래시라고 해서 이제 이 안에 있는 전체가 다 주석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주석을 사용해서 실행을 방지하는 경우, 요렇게 해서 세 가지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더블 슬래시 같은 경우는, 어, 줄의 끝과 끝 사이의 모든 텍스트는 자바스크립트에 의해 무시된다. 어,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어, 이 더블 슬래시가 있고 이 더블 슬래시 뒤에 나오는, 어, 그런 텍스트들에 대해서는, 어, 자바스크립트는 무시한다는 거예요. 자, 가령 아래쪽에 얘가 나와 있죠. 여기 더블 슬래시가 있습니다. 더블 슬래시가 있고 뭐 체인지 헤딩이라는 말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더블 슬래시가 있으니까 자바스크립트는 더블 슬래시를 만나면 얘를 읽지 않아요. 하지만 사람은 이 코드를 이제 읽, 읽게 되겠죠. 그래서 아, 이 부분이 document 점 get element by id, myh 점 innerhtml은 쭉쭉쭉쭉 돼 있는 어, 이 부분이 뭘 하는 코드인지, 이게 도대체 뭘 하는 것인가. 코드를 통해서 이 코드를 해석하는 것보다 이게 아, heading을 변경하는 거구나라는 거를 사람이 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겠죠. 그리고 밑에 있는 부분은 이 코드는 뭐 하는 거냐면 paragraph 문단을 변경하는 거다. 이렇게 읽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한테 아, 이 코드에 대한 설명을 나타낸다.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는 어, 이 더블 슬래시 뒤에 있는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를 다 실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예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element가 있는데 여기 아, 아이디가 myh인, myh인 에이치 원, 그리고 아이디가 myp인 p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어, 주석을 달았죠. 아까처럼 change heading, 여기는 어, heading을 변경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아이디가 myh인 곳에 내용을 변경할 건데 어, 자바스크립트 comments라고 되어 있는 문자열 데이터, 우리 지난 시간에 문자열 데이터는 양쪽에 따옴표로 감싼다. 작은 따옴표로 감쌀 수도 있고 큰 따옴표로 감쌀 수도 있다 그랬죠. 따옴표로 감싼다. 자바스크립트 comments라는 이 문자열 데이터를 이제 여기에 넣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실행하는 건데 어, 이 코드를 다 읽으면 이제 물론 해석을 할 수 있겠어요. 그렇지만은 이렇게 주석을 달아서 어, 이 코드의 내용에 대한 설명, change heading, 어, 이 부분은 heading을 변경하는 거다. 밑에 있는 change paragraph, 이 아래에 있는 코드는 어, paragraph 문단을 변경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 에이치 원의 내용을 변경하고 얘가 heading이죠. P가 paragraph 문단의 내용을 변경한다. 어, 그럼 이제 코드를 해석하지 않아도 이 주석을 보면서 아, 이 스크립트가 현재 어떤 작업을 하는 것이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주석을 다는데 자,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여기는 주석을 전체 한 줄을 잡았고요. 이 주석이 이 아래쪽에 있는 이 코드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작성할 수도 있고 어, 각각의 줄에 대해서 끝에다가 작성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 let x는 오라고 돼 있죠. 그럼 오라는 값을 x라는 변수에 저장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거에 대한 설명을 어, 다른 줄이 아니라 같은 줄에다가 이렇게 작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더블 슬래시가 있고 뒤에 있는 내용은 무시된다. 그러니까 여기는 사람이 읽을 수 있도록 하는 메모가 되는 거죠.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 줄 주석, 여러 줄 주석은 어, 슬래시 별과 별 슬래시 두 개로 표현을 하고 어, 슬래시 별과 별 슬래시 사이에 있는, 사이에 있는 이 부분이 되겠죠. 사이에 있는 어, 모든 내용이 다 주석으로 처리가 된다. 그러니까 주석으로 처리가 됐으니까 자바스크립트는 무시한다는 거죠. 자, 이 아래쪽에 이제 코드가 나와 있죠. 또 조금만 확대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어, 자, 이제 이 슬래시 별하고 별 슬래시 여기까지 주석을 표현하는 거죠. 그런데 어, 코드의 내용이 많아요. 코드의 내용이 많아서 어, 여기를 어, 매 줄마다 다 더블 슬래시로 표현할 수 있지만은 어, 그렇게 표현하는 것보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조금 더 읽기도 좋고 어, 이 주석에 대한 처리를 한 번만 작성하면 되니까 조금 더 편리하겠죠. 자, 그래서 어, 직접 사용하기를 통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어, 블럭 주석이 되겠죠. 슬래시 별부터 별 슬래시까지 돼 있어서 여기 있는 부분은 자바스크립트는 무시한다는 건데, 어, 물론 이제 이렇게 작성하지 않고, 이렇게 작성하지 않고 앞서 했던 것처럼 더블 슬래시를 이용해서 이렇게 매 줄마다 이렇게 주석을 표현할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도 마찬가지로 실행을 해보면 실행이 되지 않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더블 슬래시 대신에 이제 블럭 슬래시를 이용해서 시작하는 부분에다가 슬래시 별을 하고 끝나는 부분에다가 별 슬래시를 하면 이제 이 안쪽에 있는 부분은 다 주석으로 처리가 된다는 겁니다. 상황에 맞게 편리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 줄 주석을 사용하는 게 좀 일반적이다. 한 줄 주석이라는 거는 더블 슬래시를 사용하는 거, 이게 좀 더 일반적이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블럭 주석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부분적인 부분을 조금 실행을 막고 싶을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여러 줄 주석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령 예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어, 뭐가 될까요? 이, 이런, 이런 코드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자, 어떤 값이 있는데, 자, var, var, a는 뭐 일, 이거 a를 안 넣네요. var, a는 일 이라고 넣고, 또는 이 변수를 뭐 b라고 해볼까? b는 일 이렇게 돼 있다고 했을 때, 가령 어, 요 부분만 요거를 a라고 했다가 b라고 했다가 이렇게 좀 하고 싶은 경우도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어, 여기 이 콤마 b 부분을 좀 주석으로 처리하고 싶다라고 할 때도 여기도 어, 슬래시 별, 그 다음에 별 슬래시, 이렇게 하시면 이제 여러 줄은 아니지만 요 부분만 주석으로 처리할 수 있어요.
자, 더블 슬래시를 사용하시면은 더블 슬래시 뒤쪽에 있는 모든 부분이 다 주석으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더블 슬래시를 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다 주석이 되기 때문에 아까와 같은 효과를 볼 수는 없겠죠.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석을 사용해서 실행을 방지한다. 어, 실행을 방지하는 목적은 주로 뭐냐면은 코드를 좀 테스트하고 싶은 경우에요. 이렇게도 해보고 싶고 저렇게도 해보고 싶은데 이 코드가 어, 실행됐을 경우와 실행이 되지 않았을 경우를 나눠서 확인을 해보고 싶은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가령 이제 얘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myh라는 아이디가 myh라는 element의 내용을 변경하는 경우와 변경하지 않는 경우 두 개의 테스트를 해보고 싶은데 이 내용을 지웠다가 어, 다시 작성하려면 또 시간이 걸리겠죠. 에너지도 소모가 되고, 그래서 잠깐 동안 한번 실행이 되지 않도록 막고 싶다. 네, 그럴 경우에도 앞에다가 더블 슬래시를 붙이면 자바스크립트는 이 코드를 무시해서 실행이 되지 않겠죠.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지금 어, 아이디가 myh인 element, 어, 이 에이치 원 태그가 되겠죠? 에이치 원 태그의 내용을 변경할 건데 어, 지금 에이치 원 태그에 어, my first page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쵸? 들어가 있지 않죠. 그럼 이제 한번 주석을 해제해서 한번 실행을 해봅시다. 어, 런 해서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이거를 실행이 되지 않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거를 다 지웠다가 다시 작성하게 되면 어, 조금 피곤하니까 이걸 잠깐 이렇게 막아놓고 실행이 되지 않도록 하고 어, 또 실행이 되도록 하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테스트를 진행해 보면서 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주석이 사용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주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